안녕하세요, 우헤헤입니다. 오늘은 알파채널 잠금, 클리핑 마스크, 그리고 레퍼런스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레이어 1에 아무것도 안 그리고 알파채널 잠금을 해보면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썸네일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잠금을 풀려면 다시 체크해 주시면 풀립니다. 빨간색 원 하나를 그려볼게요. 레이어에서 알파채널 잠금을 해보면 레이어 배경이 바둑판 모양으로 바뀌었죠? 이 위에다가 노란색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 안에서만 노란색이 표현되는 걸 알 수 있어요. 레이어를 보면 이렇게 빨간색 원 안에서만 그려진 게 보이시죠? 이번에는 알파채널 잠금을 하지 않고 해볼게요. 차이점을 아시겠죠? 두 번째로 클리핑 마스크를 알려드릴게요. 다시 이 빨간색 레이어 바로 위에 레이어를 추가해줍니다. 새로 받는 레이어에서 클리핑 마스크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화살표가 생긴 걸 볼 수 있어요. 아래 레이어에 클리핑 됐다는 뜻이고요. 이제 레이어 2에다가 아까랑 똑같이 그려볼게요. 노란색으로. 맨 처음이랑 결과물은 같은데 이렇게 클리핑 마스크를 활용하면 수정할 일이 생길 경우 아주 아주 유용한 기능이라 잘 쓰고 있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지우개로도 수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그릴 수도 있고요. 근데 클리핑 마스크를 어디에 써먹냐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그래서 예시 그림을 같이 그려볼까 해요. 저는 수박을 그려볼 건데요. 초록색 원 하나를 그려줍니다. 색을 끌어다가 채워넣고요. 수박의 줄기도 그려볼게요. 이 수박의 레이어를 알파 채널 잠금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새 레이어를 추가해서 클리핑 마스크를 씌울게요. 줄무늬를 그리기 위해 어두운 색을 골라주고요. 줄무늬 선을 그리면 이렇게 깔끔하게 수박이 완성됩니다. 레이어 2를 껐다 켰다 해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또 다른 예로 전에 그렸던 버러기를 다시 볼게요. 그때 이 넥타이를 그릴 때도 알파 채널과 클리핑 마스크 기능을 썼었어요. 이 옆에다가 다시 한번 똑같이 그려볼게요.
핑크색으로 넥타이를 그린 다음에 색을 넣어줄게요. 넥타이 레이어는 알파채널 잠금, 그리고 넥타이 위에 새 레이어 추가해서 클리핑 마스크를 해줄게요. 초록색을 선택해서 줄무늬를 그려줄게요. 이제 수정할 게 없다 싶을 때는 이 두 레이어를 합쳐줍니다. 마지막으로 레퍼런스를 알려드릴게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 일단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우산 하나를 그려볼게요. 초록색 우산 레이어에서 레퍼런스를 선택해주면 이렇게 작은 글씨로 또 레퍼런스라고 떠 있어요. 이번에 노란색을 선택하고 초록색 우산 위에 그냥 색을 부어볼게요. 이렇게 레퍼런스 위에 새 레이어가 생성되면서 노란색 우산이 됐어요. 노란색 우산을 옆으로 치우고 이번에는 빨간색 우산을 그려볼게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레퍼런스 레이어 위에 그려야 한다는 점이에요. 지금 초록색 우산만 레퍼런스가 적용됐는데 제가 노란색 우산에 색을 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노란색 우산에는 레퍼런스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다시 초록색 우산 위에 색을 부어볼게요. 이렇게 레퍼런스 기능은 같은 형태인데 다른 색이 필요할 경우에 쓰임이 좋은 기능입니다.